안녕하세요. 고전 그리스어 강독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플루타르코스의 페리클레스 12장 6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Οἱ δὲ κατὰ γῆν ἁμαξοπηγοὶ. Οἱ δὲ κατὰ γῆν ἁμαξοπηγοὶ. 여기서 οἱ δέ는 앞에 부분에 나온 건데 πόμποι, 자, 운반자들과 καὶ κομιστῆρες, κομιστῆρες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죠. 자, 그 인도자들과 운반자들은 어디에서냐면 τὴν γῆν, 자, 육지에서, 땅에서 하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은 직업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물건들을 지상에서 κατὰ γῆν 운반하는 사람들과 인도자들은 ἁμαξοπηγοὶ. 이제 ἁμαξοπηγοί는 달구지 목수, 그러니까 달구지를 만드는 사람들이죠. Καὶ ζευγοτρόφοι. ζευγοτρόφοι는 ζευγοτρόφος, 명예를 잡은 농부, 명예를 잡고 있는 사람이고요. καὶ ἡνίοχοι, καὶ ἡνίοχοι. 자, 이제 ἡνίοχοι는 마차를 끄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Καὶ καλωστρόφοι καὶ λινουργοί. Καὶ καλωστρόφοι. Καλωστρόφοι는 이제 그 로프를 만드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καὶ λινουργοί, καὶ λινουργοί. λινουργός는 이제 방직공이죠. 실을 짜는 사람, 베를 짜는 사람이고요. 또 λίνον은 이제 끈이나 실, 원래는 이제 아마를 의미합니다. Καὶ σκυτοτόμοι, καὶ σκυτοτόμοι. ὁ σκυτοτόμος는 이제 가죽을 만드는 사람이죠. 뭐 이제 신발을 만드는 사람도 여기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Καὶ ὁδοποιοί, καὶ ὁδοποιοί. ὁδοποιός는 이제 ὁδός가 길이니까 그 길을 만드는 사람들, 길을 닦는 사람들을 의미하겠습니다. Καὶ μεταλλεῖς, καὶ μεταλλεῖς. Ὁ μεταλλεύς는 이제 광부를 의미합니다. 광부들입니다. Ἑκάστη δὲ τέχνη, ἑκάστη δὲ τέχνη. 자, 각각의 기술은 καθάπερ στρατηγὸς ἴδιον στράτευμα.
Καθάπερ στρατηγὸς ἴδιον στράτευμα. Καθάπερ στρατηγὸς ἴδιον στράτευμα. 자, 뭐뭐 하는 것처럼이죠. καθάπερ는 στρατηγός는 이제 장군이라고 하는 말이고, 장군이 ἴδιον은 이제 그 자신의 라고 하는 말이고, στράτευμα는 이제 군대입니다. 그래서 장군이 자신의 군대를 이제 동사가 뒤에 생략이 되어 있는데 갖고 있는 것처럼 ἑκάστη δὲ τέχνη 각각의 기술은 εἶχεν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τὸν θητικὸν ὄχλον, τὸν θητικὸν ὄχλον. ὄχλον은 이제 군중이죠. θητικός는 이제 고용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고용된 군중과 καὶ ἰδιώτην, ἰδιώτην 여기서 이제 ἰδιώτης는 이제 경험이 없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경험이 없는 그런 군중이죠. 경험이 없이 συντεταγμένον, συντεταγμένον. 자, συντάσσομαι, συντάσσομαι는 자, 뭐뭇으로 조직하다, 뭔가를 배열하다라고 하는 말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그 조직화된 미숙한 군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어떤 군중이냐면 γινόμενον 되어 있는 군중이죠. ὄργανον, ὄργανον은 도구, καὶ σῶμα 몸이죠. τῆς ὑπηρεσίας, τῆς ὑπηρεσίας. 여기서 이제 ὑπηρεσία는 봉사라고 하는 거죠. 서비스. 그런 어떤 서비스에, 그런 어떤 업무의 ὄργανον, 도구이자 몸이 되어진 그런 어떤 군중을 ἑκάστη δὲ τέχνη, 각각의 기술이 εἶχεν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리고 εἰς πᾶσαν ὡς ἔπος εἶπεν ἡλικίαν καὶ φύσιν. Εἰς πᾶσαν ὡς ἔπος εἶπεν ἡλικίαν καὶ φύσιν. 여기서 이제 ὡς ἔπος εἶπεν, 이건 이제 관용적인 표현으로 뭐 말하자면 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Εἰς πᾶσαν 모든 ἡλικίαν, ἡλικία는 이제 나이죠. 나이와 자, φύσιν, φύσιν은 이제 원래 본성 뭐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어떤 사람이 잘 다룰 수 있는 어떤 기술의 숙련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든 그 연령, 나이들과 모든 숙련도를 가진 시민들에게 Αἱ χρείαι, αἱ χρείαι. 자, 그런 필요들은 이제 앞에서 언급되었던 그런 모든 직업에서 요구되는 그런 것 사항들이죠. 그런 필요들이 διένεμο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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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διένεμον은 이제 διανέμω, 무엇을 나누어 주다라고 하는 말이죠. Distribute, 나누어 줬습니다. 그리고 καὶ διέσπειρον, καὶ διέσπειρον. διέσπειρον은 이제 διασπείρω라고 하는 말로 이제 뭔가를 흩뿌리다 라고 하는 거죠. 무언가를 나눠주고 무언가를 흩뿌리는데 그 목적어가 바로 이제 τὴν εὐπορίαν, τὴν εὐπορίαν, 번영을 자, 모든 ἡλικίαν, 모든 나이들과 그리고 πᾶσαν φύσιν, 모든 숙련도에 이제 나눠주었다 라고 하는 말이죠. 이 말은 이제 나이와 숙련도와 무관하게 모든 시민들에게. 자, 그런 필요들은 τὴν εὐπορίαν, 번영을 διένεμον 나누어줬고 καὶ διέσπειρον 흩뿌렸습니다.